네, 서민주님 아가고요.
망고야, 안녕.
발찌 먼저.
네.
보면 서민주님 아가 24년 2월 3일 8시 15분에 오전에 태어났고 몸무게 3.85kg.
네. 네.
남자라서 파란색 띠 했고요. 발가락 먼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다 있고, 자, 다 떨어져 있어요, 아빠.
네. 네.
발가락이.
네.
손가락 확인할게요.
아이고, 예쁘게 생겼네.
손가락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아이고.
다섯 개 있고 다 떨어져 있습니다.
어, 아이고. 예.
여기도
하품도 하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고, 다 떨어졌고요.
아, 떨어졌나요? 예.
뱃줄도 이제 동맥 두 개, 정맥 하나, 둘, 세 개 구멍 있어야 되는데 하나, 둘, 세 개 다 있어요.
예. 예.
다 있고 고환도 밑으로 다 내려와 있고요.
어, 예.
항문도 보시면은 이렇게 항문도 이렇게 있습니다.
예.
가슴 앞쪽에 보실 때 아빠 특이사항 없어요. 지금 현재.
예.
없고 <laughs> 양쪽 귀도 통실통실하죠.
아이고.
<laughs> 이쪽도 귀도.
예.
여기 피 묻은 거는 엄마 뱃속에서 나오면서 묻은 거고 이따 씻으면 다 없어지는 거예요, 아빠.
아, 예. 예, 예.
또 등도 보시면은 이렇게 괜찮고요.
아, 예.
별 특이사항 없습니다.
약간 파란 거는 뭐예요?
파란 거는 이제 우리 아가 울린다고 가슴 여기 마사지 하면서 다 없어질 거예요.
예. 아, 예, 예. 예, 예.
응. 손 빠는 거 좀 봐. 벌써? <laughs> 이렇게 전체적으로 특이사항은 없고요.
예.
아, 이게 우리 거꾸로 있었잖아요. 그래서 다리가 항상 이렇게 좀 돼 있어요.
예, 예.
다른 애들 비해서. <laughs>
기저귀 갈 때 편하겠네요. <laughs>
이게 자리가 이렇게 돼 있어 놓으니까 뱃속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.
예, 예.
<laughs>
아이.
핸드폰 잠깐만 내려놓고 이제 아빠가.